안녕하세요. 여러분, 종이접기 시간입니다. 준비물은 색종이, 딱풀, 가위 필요합니다. 준비물 확인되셨나요? 자, 오늘의 접기 활동은 먼저 제시 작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목을 그냥 제가 도형놀이 이렇게 붙여보았는데요. 여러분하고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미니북 이렇게 접기로 만들고 이 안에 도형들을 접어보도록 할 거예요. 이렇게 안에 보면 도형들이 있어요. 아이고, 어, 제가 떼, 떨어뜨렸네요. 자, 이렇게 여러분하고 접을 도형들입니다. 접기는 어렵지 않은데요. 여러분이 지금 도형의 넓이를 배우거나 계산하는 거 배울 텐데요. 이 도형으로 다른 구를 만들 수 있어요. 어, 이런 사각형 접기를 어떻게 할 건지 여러분하고 한번 접어 볼게요. 먼저 여기 책, 이 도형들을 끼울 수 있는 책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색종이가 준비되셨나요? 여러분을 위해서 양면으로 준비했어요. 좋아하는 색이 보이는 쪽이 아니라 뒤집어져 있어야 돼요. 이렇게. 자, 나는 하늘색, 보라색이 보이게 할 거라서 이렇게 놓고 있어요. 한 장씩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각접기, 세모접기를 할게요. 자, 한번 접고 또 펼치고 또 한번 접으면 가운데 중심점이 생겼어요. 중심점을 향해서 두 점이 올라올 거예요. 자, 한 번, 두 번. 자, 이렇게 되셨죠? 그러면 이렇게 접은 것을 접어 올려주세요. 접어 올렸나요? 접어 올릴 때 이 선을 중심으로 해서 접어 올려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접으셨죠? 간단하죠? 자, 저는 어떻게 접었냐면 또 여기 한번 더 접어줄게요.
잘 맞춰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 보시기에 이렇게 주머니가 있는 한 권의 북이 된 앨범이 되는 거예요. 이것을 세 장 접어줄 거예요. 자, 한 장 접었고요. 두 장. 자, 여러분은 세 장을 접으셔야 돼요. 다시 한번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한 번, 또 중심 한 번. 자, 접어 올려주고, 이때는 이 선을 삐져나가지 않도록 잘 맞춰서 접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잡고 눌러서 양쪽 끝 점 맞춰 주시고요. 자, 이렇게 세 장이 접혀지면 색깔 순서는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하시고요. 한쪽만, 이렇게 한쪽만 풀칠하면 돼요. 자, 막힌 쪽끼리, 막, 이쪽이 아니라 막힌 쪽끼리 등을 대고 놔두고 풀칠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한쪽만 모서리 따라서 풀칠을 꼼꼼히 해주세요. 자, 꼼꼼히 했습니다. 그러고 나면, 그러고 나면 요대로 붙여주세요. 그러면 키가 딱 맞게, 자, 키를 맞추시고요. 이렇게 맞고 나면, 맞추고 나면 이렇게 뿔뚜껑 닫고 쓱쓱 한 번씩 문질러 주세요. 자, 되셨나요? 자, 이렇게 빳빳하게 붙을 거예요. 세 장을 붙이고 나면 여러분이 그대로 놔두는 것보다 이렇게 무거운 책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가위로 눌러놔 주세요. 그러면 잘 붙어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